안녕하세요. 자연기록원입니다. 포항의 유명 계곡인 하옥계곡으로 탐어활동을 나왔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탐어활동은 꽝이고 뱀 구경하다 왔습니다. 탐어활동 중에 뱀은 처음 봤네요. 하옥계곡 중 마두교 밑 포인트입니다. 느낌이 아주 좋은 계곡이었습니다. 물소리며 새소리까지 정말 완벽했습니다. 상류까지 조금 더 관찰해보려고 걸음을 옮깁니다. 물은 정말 맑고 깨끗했습니다. 비시즌이어서 쓰레기도 없이 아주 깨끗하더군요. 튼튼하게 잘 큰 참갈겨니만 보였습니다. 따뜻한 곳엔 참갈겨니의 치어가 바글바글하네요. 잘들 살아라. 저 돌을 밟고 깜짝 놀라 뒷걸음질 쳤습니다. 화면 속에서 독사를 찾으셨나요? 여기 있습니다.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무늬를 보니 쇠살모사 같은데 밟았으면 낙엽에 머리를 숨기면 안 보이는 줄 아나 봅니다. 미동도 하지 않아 처음엔 죽은 줄 알았는데 나중에 꼬리 쪽이 서서히 움직이더군요. 낙엽을 치워 얼굴을 좀 봐야겠습니다.
서로 놀라긴 했지만 드디어 마주봅니다. 바로 공격 대형을 갖추고 혀를 낼름거리네. 삼각형 머리 양옆에 줄무늬, 크기까지 정말 쇠살모사입니다. 살모사 종류 중 가장 작은 크기이지만 독은 강력하다는 그 쇠살모사입니다. 거리를 두고 있지만 그래도 독사인지라 손이 덜덜덜 떨립니다. 정말 날렵합니다. 공격하면 못 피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돌 밑으로 들어가니 이제 저도 자리를 피해줍니다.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려 하류로 내려왔습니다. 뱀을 보고 나니 돌밟기가 무서워 이날 탐험은 포기하고 철수했습니다. 하류는 물도 따뜻해 계곡 시즌이 온 것 같았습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